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 제가 고프로를 사고 한 달 만에 헬멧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헬멧도 바꿨고요. 이거는 어차피 유튜브 촬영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새 거라서 이게 볼살이 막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세나도 이번에 새로 구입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세나가 이제 두 대가 돼버렸네요. 내년에 제 취미용 바이크를 사기 전까지는 좀 이걸로 많이 촬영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배달기사가 배달할때 짜증나는 5가지 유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총 50명의 배달기사들에게 물어보고 그거를 종합적으로 약 50명이 생각하는 배달할때 짜증나는 5가지 유형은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설문지 조사에 도움을 주신 스파이더, 부릉, 바로고, 디플러스 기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달할때 짜증나는 5가지 유형. 자, 5위 발표하겠습니다. 5위는 배달을 갔는데 손님이 잠수 탔을 때가 5위가 되겠습니다. 총 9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총 100표 중에서 9표를 받은 거죠. 왜냐면 50분이 두 번씩 했으니까 100표가 맞죠. 예, 그래서 100표 중에 9표를 받았는데 전화도 안 되고 또 현관문도 잠겨 있고 손님은 잠수고 이러면 상당히 기사들이 짜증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기사들이 많이 짜증낸다. 그래서 배달을 시켜주셨으면 딴 데 가지 마시고 집에서 좀 계셨으면 좋겠고, 또 이런 분들 계세요. 퇴근하실 때 미리 주문시켜 놓으신 분들 계세요. 예, 그런 분들은 미리 현관문 비밀번호 알려주시면 집 앞에 놔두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음식을 시키시고 잠수는 타지 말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배달할 때 짜증나는 5가지 중에서 네 번째, 배달을 하는데 요렇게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고 5층 이상 배달을 가는데 엘리베이터 없는 곳 있죠. 예, 이럴 때가 제일 짜증난다고 합니다. 약 11분이 추천해 주셨어요. 배달을 갔는데 아니 4층까지는 갈만해요. 근데 5층 이상 엘베 없을 때, 겨울도 괜찮습니다. 여름에 한여름 때 5층 이상 올라가려고 하면요 여러분, 진짜 한여름에, 지금 요즘이 한여름이잖아요. 5층 이상 엘베 없는 곳 걸어 올라가잖아요. 진짜 숨이 턱턱 막혀요. 뭐 많은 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아니, 너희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 그래도 기사들이 많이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5층 이상 산다. 지금 5층 이상 살고 있는데 엘베가 없다. 근데 우리 집 배달 맨날 늦는다. 그냥 엘베도 없다. 그러면 안 잡아요. 그래서 늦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3위입니다. 3위는 고층 아파트 배달 갔는데 층마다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요즘 강동구 지역은 고층 아파트라고 하면은 한 40층 이상 되는 아파트가 많이 생겼거든요. 뭐 미사에도 그렇고 또 상일동 지구도 그렇고 40층 넘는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생겼는데 가끔 가다가 택배 아저씨랑 같이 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면 택배 아저씨한테도 바쁘시니까 저희도 기다려 주거든요. 근데 그게 오버되는 경우가 있어요. 막 층마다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3분 동안 38층으로 올라가는데 <laughs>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기사님들이 저처럼 공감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위는 고층 아파트 가는데 층마다 걸렸을 때, 층마다 섰을 때가 3위가 되겠습니다. 이제 2위입니다. 2위는 비나 눈이 올 때입니다. 바로 요즘은 여름 장마 기간이라서 비가 좀 많이 내리는데요. 이럴 때 정말 배달하기 싫은 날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음식들이 상당히 늦게 많이 오실 거예요. 그 이유는 위험하기도 하지만 기사들이 많이 안 나와요. 비 오면 안 나오거나 눈 오면 뭐 미끄러질까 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배달 시간이 보통 때 뭐 20분, 30분이었으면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이었을 때는 보통 1시간 정도 걸릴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많이 음식을 직접 가서 포장해 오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배달기사들이 배달할 때 짜증나는 5가지, 마지막 1위입니다. 1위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걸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배달 음식 터졌을 때가 가장 여러분들이 배달할 때 짜증나는 5가지 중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음식이 터졌을 때는 정말 답이 없어요. 그래서 뭐 다시 가져다 드리던가 아니면 돈으로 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많은 기사님들이 배달할 때 짜증나는 5가지 중에서 1위로 배달 음식 터졌을 때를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1위는 배달 음식 터졌을 때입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으로는 뭐 음식이 바뀌었을 때, 뭐 상점에서 음식이 안 나올 때, 또 음식이 바뀌었을 때라든가 안 나왔을 때라든가, 또 음식이 도난당했을 때, 요럴 때가 기사들분들이 배달할 때 짜증나는 기타 등등에 들어가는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총 5가지의 배달할 때 짜증나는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것 말고 좀 더 많이 있는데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가장 알짜배기만 5개만 뽑아서 이렇게 여러분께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때는 왜 내가 시킨 음식만 늦게 오는 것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